특별한 선물, 이마바리 손수건 컬렉션, 일본 명품 손수건과 스카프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ITOSUZU 명품 손수건으로 일상을 특별하게 일본 수입면 소재의 부드러움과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세요. 23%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사람에게 마음을 전하세요. 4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바비수 손수건 스카프 세트. 체리모티브 레이스가 매력적입니다. 일본 감성 디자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이 기회. 3위입니다. 살랑이는 꽃처럼 기분 좋은 촉감. 일본 이마바리 3겹 가제 손수건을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양면으로 피부에 닿는 느낌까지 행복하게. 2위입니다. 일본 이마바리 순면 손수건 타올로 특별한 감동을 선물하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뛰어난 흡수력, 고급스러운 디자인까지 지금 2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부드러운 요루면 가제 손수건 3매 세트 17% 할인으로 품질 좋은 일본 손수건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피부에 닿는 느낌.